안녕하세요. 선량한 차별주의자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저는 담비입니다. 이 장 우리는 한 곳에만 서 있는 게 아니다. 약자와 약자, 연대의 실패입니다. 이천십팔 년 오백여 명의 예멘 난민이 내전을 피해 제주도에 입국했습니다. 이들 난민을 수용하는 문제에 사람들이 격론을 벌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사일 실시한 제주 예멘 난민 수용에 관한 여론조사에서 남성은 사십육 점 육 퍼센트가 수용에 반대했습니다. 그리고 사십팔 퍼센트가 찬성했습니다. 비슷했지만 찬성이 조금 더 많았습니다. 그런데 여성의 입장은 많이 달랐습니다. 육십 점 일 퍼센트가 이들의 수용을 반대했습니다. 찬성은 이십칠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압도적인 반대였습니다. 이상한 일입니다. 연구에 의하면 약자의 지위에 있는 사람들은 대체로 다른 약자와 잘 공감한다고 했습니다. 한국 여성들은 전쟁을 피해 제주에 온 난민에 대해 관용보다는 배척의 태도를 왜 보인 걸까요? 여성에 비해 주류 집단인 남성보다도 훨씬 높은 비율로 말입니다. 사람들이 예멘 난민 수용을 반대한 주요 이유 중 하나는 여성에 대한 성범죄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었습니다. 많은 여성들이 이 공포에 동의하는 것 같았습니다. 제주도에 온 예멘 사람을 바라보는 시각은 난민보다는 남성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수식어가 붙었습니다. 이슬람이란 종교를 가진 무슬림 남성. 많은 여성들이 무슬림이란 단어로 연상하는 성차별적이고 폭력적인 남성과 그 잠재적 피해자인 여성의 구도로 이 상황을 바라보았습니다. 이 구도에서 여성은 여전히 피해자고 약자였습니다. 난민 수용 반대는 여성들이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한 정당한 요구였습니다. 약자와 약자의 연대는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난민으로 한국에 온 이들은 앞서 말한 종류의 남성 특권과는 거리가 있어 보입니다. 과연 이들이 한국 사회에서 큰 노력 없이 신뢰를 얻고 나를 있는 그대로 표현해도 안전하다고 느끼며 문제가 발생하면 해결할 수 있다는 느낌을 가질까요? 난민 인정을 받는다고 해도 그런 특권을 누리게 될까요? 한국인 여성이 이들을 한국인 남성과 같은 지위 혹은 더 힘이 있는 지위로 보는 것이 타당할까요? 국민이 먼저다. 난민 반대 집회에 등장한 이 구호를 보면 더 선명해집니다. 국민들의 반대는 정부를 움직였고 이천십팔 년 유월 일일부터 예멘인은 더 이상 제주도에 무비자 입국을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한국인 여성은 소수자 집단인 여성으로서가 아니라 주류 집단인 국민으로서 권력을 행사했습니다. 여성으로서는 아니어도 한국인으로서 상대적으로 큰 노력 없이 신뢰를 얻고 나를 있는 그대로 표현해도 안전하다고 느끼며 문제가 발생하면 해결할 수 있다는 느낌을 가집니다. 평소에는 잘 보이지 않지만 국민으로서 누리는 특권입니다.
반면 제주도의 예멘인들은 계속된 의혹의 눈초리를 받았습니다. 성범죄를 이미 저지른 사람인 것 같은 오명 외에도 가짜 난민이라며 근본적인 의심을 받았습니다. 여성이 주류 집단이라니 이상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성별로 인한 지위 외에도 사람은 수많은 다중적 지위의 복합체이기 때문입니다. 앞서 서는 곳이 달라지면 풍경도 달라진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한 곳에만 서 있는 게 아닙니다. 다른 곳의 입장을 고려해서 행동하는 우리이길 바라봅니다. 호모 카테고리쿠스, 인간은 범주화하는 경향이 있다는 말입니다. 고드윈 올포트는 저서 편견의 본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의 마음은 범주의 도움을 받아야 사고할 수 있다. 그래야 질서 있는 생활이 가능하다. 사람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지구상에는 칠십칠억 명의 인구가 있고 한국만 해도 약 오천만 명이 있습니다. 범주의 도움을 받아야 이 많은 사람들을 이해하기 쉽습니다. 어떻게 분류할까요? 분류의 방법은 셀 수 없이 많겠지만 일단 성별, 나이, 직업, 종교, 성적 지향, 출신 국가 정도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마자린 바나즈와 앤서니 그린월드가 마인드버그에서 설명한 방식을 따라 어, 지금 표 보시는 것과 같은 여섯 개의 기준을 가지고 범주를 만들었습니다. 모든 범주를 다 적을 수 없어 임의로 일부만 그 표를 가지고 왔는데 본인이 속하는 범주가 포함되지 않았다면 양해를 구한다고 어, 적혀 있습니다. 이처럼 여섯 가지 차원에 따라 사람이 분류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글을 읽는 당신은 여성, 청년, 공무원, 천주교인, 이성애자, 한국인일 수 있습니다. 어, 마찬가지로 다른 조합도 가능합니다. 트랜스젠더 남성, 중년, 교수, 무슬림, 양성애자, 미국인을 상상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보시는 표를 범주들을 교차하면 사천구십육 개의 범주가 만들어집니다. 분류 기준을 추가하거나 분류 기준 안에 범주를 더 추가하면 훨씬 더 많은 범주가 만들어질 것입니다. 범주화를 했지만 여전히 인간은 복잡하고 이처럼 다양합니다. 간단한 표에서조차 가능한 모든 조합을 떠올리기는 쉽지 않습니다. 한 가지 차원에서의 분류는 쉽지만 여러 차원의 교차해서 사천여 가지를 상상하기는 어렵습니다. 대신 사람들은 익숙한 어떤 조합, 즉 전형적인 성별, 나이, 인종, 민족, 직업 등을 떠올립니다. 바나즈와 그린월드는 사람들에게 기본값인 디폴트가 있다고 설명합니다. 예컨대 미국인이라고 하면 백인, 남성, 성인을 떠올립니다. 한국인이라고 하면 어떤 특징이 떠오를까요? 혹시 남성, 중년, 회사원과 같은 이미지가 아닐까요?
예멘인에 대해서는 어떤 디폴트를 가지고 있습니까? 동시에 사람들은 범주를 구분짓는 독특한 특징을 찾아내는 작업을 합니다. 예컨대 어떤 나라를 여행할 때 우리는 종종 그 나라의 국민성을 알아봅니다. 낯선 곳에서 사람을 만나 당황하거나 실수하지 않기 위해 미리 알아두어야 할 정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취지에서였는지 한 여행 블로거는 한국인의 성격을 몇 가지로 정리했는데요. 이런 내용들이었습니다. 한국인은 감정적이다. 한국인은 참을성이 없다. 한국인은 수줍음이 많다. 한국인은 외모에 집착한다. 얼마나 동의하십니까? 만일 이 글을 읽는 당신이 한국인이라면 본인과는 얼마나 일치하는지 묻고 싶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외국 영화에 등장하는 한국인의 이미지는 돈벌레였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의 영화 폴링 다운의 한국인 상점 주인은 물건을 사지 않으면 동전을 바꿔주지 않는 사람이고, 뤽 베송의 택시 천구백구십팔 년도 영화인데요. 거기에 나오는 한국인 두 사람은 돈을 벌기 위해 교대로 차 트렁크에서 잠을 자며 운전합니다. 한국인을 이렇게 묘사하는 건 단순한 특징의 재현인가 아니면 일종의 인종차별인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식의 단순화된 정보를 스테레오타입 또는 고정관념이라고 부릅니다. 스테레오타입은 천칠백 년대에 신문 지면과 같은 한 페이지를 통째로 찍어내는 금속 인쇄판을 지칭하는 단어로 처음 등장했습니다. 천구백이십이 년 미국의 저널리스트인 월터 리프먼이 그의 책 여론에서 이 용어를 사용하면서 오늘날의 의미를 갖게 되었습니다. 리프먼은 사람들이 머릿속에 각인된 그림을 가지고 경험하지 않은 세상을 그린다고 생각했습니다. 바깥 세상을 직접 경험할 수 있는 폭은 좁습니다. 그런데 스테레오타입은 효율적으로 무언가 안다는 느낌을 줍니다. 사람들은 이런 방식으로 세계를 이해하고 여론을 형성합니다. 문제는 이렇게 단순화하는 과정에서 오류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일부 특징을 과잉 일반화한 결과, 즉 편견입니다. 고정관념과 편견이 작동하는 방식을 이해하기 위해 한 가지 예를 좀 들어보겠습니다. 한 국제결혼중개업체의 홈페이지에서 국가별 신부들의 장점이라는 제목으로 우즈베키스탄, 베트남, 중국 여성의 특징을 소개한 내용을 잠깐 보겠습니다. 우즈베키스탄 여성의 특징은 이슬람의 영향으로 아직도 남존여비의 사고방식이 자리 잡고 있으며 삼십에서 사십 년 전 우리나라 여성들이 가졌던 때묻지 않은 순수함과 소박함과 남편을 존중하고 가정을 생각하는 여필 종부형의 신부들이 많습니다. 중국의 여성의 특징은 사회주의 체제에서 성장함으로써 부지런하고 검소하며 어려운 여건 하에서도 참고 이겨내는 인내력이 뛰어납니다.
순수, 소박, 여필종부형, 남존여비, 부지런, 검소, 인내력 같은 단어들이 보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 설명은 얼마나 정확할까요? 고정관념은 대상 그 자체가 아니라 자신의 머릿속에 있는 그림입니다. 이 머릿속 그림이 대상이라고 착각하지만 사실은 자기 자신입니다. 위 국제결혼중개업체 사이트에 소개된 국가별 여성의 특징이 사실에 얼마나 부합하는지는 이 내용을 통해서는 알 수 없습니다. 대신 국제결혼을 하려는 사람이나 중개하는 사람들의 머릿속 관념을 알 수 있습니다. 순종, 남존여비 어, 등의 단어를 보면 남성 우월주의가 유지되는 관계로 결혼을 상상하고 있음을 눈치챌 수 있습니다. 고정관념은 자신의 가치체계를 드러내는 일종의 자기 고백인 셈입니다. 이렇게 묘사된 외국인 여성의 이미지는 막상 한국에 오면 다른 각도로 바뀝니다. 순종하고 공경하는 신부로서 한국인에게 이익이 되는 존재라는 이미지 대신에 이주민으로서 한국인에게 손해를 입히는 존재라고 묘사하는 이미지가 등장합니다. 가령 가난한 나라에서 돈 때문에 왔다고 비하하거나 그들을 위해 세금을 쓰는 게 싫다며 지원 정책을 반대하고 너희 나라로 돌아가라라고 반감을 표하기도 합니다. 이주 여성이 변한 것이 아니라 이들을 바라보는 한국인의 시선이 바뀐 것입니다. 고정관념은 일종의 착각이지만 그 영향은 꽤 강력합니다. 일단 마음속에 들어오면 일종의 버그처럼 정보 처리를 교란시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고정관념에 부합하는 사실에 더 집중하고 그것을 더 잘 기억합니다. 결과적으로 그 고정관념을 점점 더 확신하는 사이클을 만들어집니다. 반면 고정관념에 부합하지 않는 사실에는 별로 주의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고정관념과 충돌하는 사례를 보더라도 고정관념을 바꾸지 않습니다. 대신 전형적이지 않은 특이한 경우라고 여기며 예외로 치부합니다. 고정관념이 활발하게 작동하는 상태에 있는 사람에게 반증 사례를 아무리 제시해도 별 효과가 없는 이유입니다. 사람들은 고정관념에 부합하는 정보를 선택적으로 더 잘 흡수하고 이는 판단을 편향시킵니다. 집단을 가르는 경계는 상황에 따라 만들어지고 또 움직입니다. 한국 사회의 경험을 보더라도 외국인이 이 땅에 발 딛는 것에 반대해서 국민이 먼저다라고 외치는 사람들이 동시에 올림픽 경기를 위해 낯선 외국인을 국민으로 맞습니다.
우리라며 환대하는 태도와 그들이라며 배척하는 태도는 어디서 오는 것일까요? 우리와 그들의 경계는 국적이라는 객관적인 사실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디까지를 우리라고 보는지 주관적인 관념에 달려 있습니다. 분명한 건 그중 어떤 경계선을 따라 우리는 내부인에게 친절하고 헌신하는 사람이 되고 외부인에게는 매정하고 때로 잔인한 사람이 되는 경향이 있다는 점입니다. 우리와 그들을 가르는 경계는 국적만이 아니라 성별, 장애, 나이, 종교, 가족 상황, 학력, 지역 등 다층적으로 존재합니다. 한 개인은 동시에 여러 차원의 집단에 속하게 됩니다. 그래서 상황에 따라 차별을 받는 집단에 속하기도 하지만 반대로 특권을 누리는 집단에 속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차별을 받는 여러 집단에 속해 있어서 한꺼번에 복합적으로 차별받기도 합니다. 경계는 움직입니다. 이천십팔 년 한국에서 사람들은 여성의 안전 문제를 이유로 예멘 난민 수용에 반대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멘의 성차별적 문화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주로 예멘인에 대한 인종적 편견을 강화하고 배척을 정당화하기 위한 근거로서 말해졌습니다. 사람들은 예멘 여성에게 관심이 얼마나 있었을까요? 실제로 제주도 예멘 난민 오백여 명 중에는 사십오 명의 여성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전원이 남성이라는 생각이 그렇게 믿고 싶은 듯 사실처럼 유통되었습니다. 예멘 여성의 존재는 지우려는 듯 말입니다. 여성의 안전을 외치는 한국 사회에서 예멘 여성들의 자리는 없었습니다. 책에 나온 넌센스 퀴즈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A 회사는 직원 중 흑인이 절반이고 여성이 절반입니다. 그런데 흑인 여성이 한 명도 없습니다. 어떻게 된 걸까요? 답은 모든 흑인은 남성이고 모든 여성은 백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A 회사는 교묘하게 인종차별과 성차별의 잣대에서 빠져나갑니다. 회사에 흑인과 여성이 충분히 고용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사회가 흑인을 말하면서 남성을 떠올리고 여성을 말하면서 백인을 떠올린다면 흑인 여성은 사실상 없는 존재가 됩니다. 이런 상황을 보고 킴벌리 크렌쇼는 교차성의 문제를 제기합니다. 차별을 단일 차원으로 바라보면 왜곡 현상이 일어납니다. 크렌쇼는 인간이 다면적인 존재임을 고려하지 않으면 이런 오류가 생긴다는 사실을 지적합니다.
어렵고 복잡합니다. 하지만 이 다중성을 생각해야 비로소 내가 차별을 받기도 하지만 차별을 할 수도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제주도 예멘 난민을 배척하는 이유는 성범죄에 관한 것만이 아니었습니다. 무슬림은 테러리스트이다. 살인을 밥 먹듯 한다. 난민을 지원하는 세금이 아깝다. 난민이 아니라 돈 벌러 온 것이다 등의 이야기들이 무성했습니다. 사람들은 고정관념을 내재화했고 생각은 잘 바뀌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팔월에는 유엔 인종차별 철폐협약 한국 정부에 대한 심의를 앞두고 시민사회에서 개최한 토론회가 있었습니다. 연합뉴스에서 이 행사를 보도하며 제주도 예멘 난민 현안을 비롯한 난민 신청 절차 일반의 문제점에 관한 내용을 기사로 소개했는데 칠천여 개의 댓글이 달렸습니다. 주로 난민 반대 의견이었는데요. 그 중에 이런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정말 너무도 화가 나네요. 이제 국민들을 인종차별주의자로 만드네. 또 한 가지를 소개하자면 애 둘 키우는 일반 시민입니다. 혐오자, 극우파 아닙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을 차별주의자라고 생각하고 있는 걸까요? 고정관념은 무언가 잘못한 사람에 대해서도 존재합니다. 범죄자를 생각할 때 사람들은 영화에서 본 극단적인 악인을 상상합니다. 실제로 범죄가 발생했을 때 가해자를 보고 그럴 사람이 아닌데 라고 반응하는 것은 자신이 범죄자에 대한 과장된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다는 방증입니다. 차별도 마찬가지입니다. 백인 우월주의 단체인 케이케이케이와 같은 살인과 방화를 저지르는 악랄하고 기괴한 모습을 생각하고 있다면 자신은 절대 그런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하지만 차별은 생각보다 흔하고 일상적입니다. 고정관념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집단의 적대감을 갖기도 너무 쉽습니다. 내가 차별하지 않을 가능성은 사실 거의 없습니다. 일 부 이 장이 마무리됐습니다. 삼 장 새는 새장을 보지 못한다 딱지와 얼룩을 가지고 다시 오겠습니다. 이상은 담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